여기 죽은 여인들이 있습니다. 죽은 것이 아니라 잠을 자고 있는 것 같습니까? 당신은 죽은 사람을 본 적이 있습니까? 죽은 사람들은 깊이 잠든 사람과 똑같습니다. 다만 숨을 쉬지 않을 뿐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죽지도 않고 어떻게 죽음에 대해 알 수 있냐고 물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은 삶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조금만 더 삶을 열정적으로 살고 자신에 대해서 깨어 있었다면 죽음이 무엇인지 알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날마다 자동 로봇처럼 졸리면 습관적으로 깊은 잠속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당신에게 한 가지를 묻겠습니다. 당신은 잠속에서 자신이 어디 있는지, 또 자신의 부모가 누구인지, 자신의 직업이 무엇인지, 자신의 이름이 무엇인지, 자신의 자식들이 누구인지 알고 있나요? 깊은 잠 속에서 당신은 자신과 가족관계, 세상에 대한 모든 것들을 망각합니다. 당신의 부모의 꿈을 꾸지 않는 한 깊은 잠 속에서 당신은 부모가 누구인지 모릅니다. 인간이 날마다 잠을 자야만 하는 이유는 잠시 동안 자신과 세상의 모든 것들을 망각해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당신이 3일 이상 동안 잠을 자지 않으면 서서히 환각이 보이고 환청이 들릴 것입니다. 그리고 7일 이상 동안 잠을 자지 않는다면 당신은 미치거나 죽을 것입니다. 당신의 소중한 몸과 가족, 지식과 경험, 새로 산 자동차, 정체성들, 그리고 모든 인간관계들을 잠을 자지 않고 기억하는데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날까요? 잠을 자지 않는 것이 좋은 것이 아닙니까?
잠을 자지 않고 깨어서 자랑스러워하고 기억하는 것이 좋은 것일 텐데 왜 잠을 자면 사랑하는 연인마저 망각해야만 하나요? 그것은 잠은 짧은 죽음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날마다 잠이라는 망각의 죽음 속으로 들어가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음 날 신선하고 새롭게 삶을 살 수 없습니다. 죽음은 당신이 날마다 경험하는 현상입니다. 죽음이 밤마다 일어나는 현상이기에 인간은 육체가 있는 동안 죽음을 정복할 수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존재들이 깊이 잠들어 있을 때 홀로 깨어있는 자가 그리스도이고 붓다입니다. 그러나 무조건 잠을 자지 않고 깨어 있으려고 노력하는 것은 아무 의미도 없습니다. 사실 그런 노력은 망각의 죽음이 두려운 사람들이 하는 것입니다. 수행이란 자신의 죽음 속으로 뛰어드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수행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면서 백척간두니 장자불안이 하며 떠들어댑니다. 망각의 잠 속에서 깨어있는 것이 죽음 속으로 뛰어드는 것입니다. 이것은 진짜 자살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것입니다. 당신이 자살을 한다면 잠과 똑같은 깊은 망각의 죽음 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나 당신은 잠을 자면서 꿈을 꾸듯이 수많은 꿈들을 꾸게 될 것입니다. 죽음의 현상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꿈이고 다른 하나는 망각입니다. 그리고 꿈은 세 개의 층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육체에 기반을 둔 느낌의 자아, 감정의 자아, 사념의 자아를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다음에 깊은 망각이 시작되고 당신은 어느 여인의 자궁 속이나 동물의 자궁 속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육체를 자신으로 아는 무의식을 제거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저 잠을 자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무 의미도 없는 것은 세 개의 층의 꿈들을 정복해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조금 더 진리의 길에 대해 듣고 싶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세요. 힌두교에는 좋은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릴라입니다. 릴라는 놀이라는 뜻입니다. 인간의 삶은 놀이입니다. 전자는 왜 원자핵 주변을 돌까요? 당신이 그 의미와 답을 찾으려고 노력한다면 심각해질 것입니다. 사실 과학자들, 철학자들, 학자들, 정치가들, 성직자들은 대단히 심각한 사람들입니다. 특히 도덕주의자들이나 자신의 정체성에 집착하는 사람들은 교묘한 술책을 사용하는 외교 정치가들입니다. 일단 당신이 나는 기독교인입니다 라고 그들에게 자신의 정체성을 인정하는 순간 그들은 기독교인의 의무나 교리나 신조를 들어 당신을 올가맬 것입니다. 당신의 육체는 기독교인이거나 불교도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의 존재는 그 무엇도 아닙니다. 당신의 존재, 당신의 마음은 그 어느 것에도 얽매이지 않는 대자유입니다. 진리의 길은 머리에서 가슴으로, 그리고 배꼽에서 자궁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자궁 속으로 들어가기 전에 자신의 본래의 모습을 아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수행자를 불교에서는 아나함과 또는 불안과를 성취했다고 말합니다. 왜 불안과라고 말할까요? 그것은 자신의 본래 모습을 알았기 때문에 다시는 자궁 속으로 들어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진리는 성직자들의 소유물이 아닙니다. 당신과 진리 사이에는 그 어떤 중재자나 증인도 필요 없습니다. 당신이 성취했다면 그것으로 충분한 것입니다. 교황은 신과 인간과의 만남은 없으며 성직자인 중재자를 통해서 만나야만 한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는 진리를 독점하고 소유하고 싶은 것 같습니다. 당신은 천박하고 미천한 인간이기 때문에 그의 말에 동의하십니까?